내일 포켓몬 하기 전에 혹시나 공부 필요하면 추천 영상. 강한 포켓몬, 약한 포켓몬 그런 거 사람이 멋대로 정하는 것. 이 사람이 포대장이에요? 그냥 포켓몬스터 모든 포덕들이 인정하는 포대장이야? 이런 거 보고 가는 게 좋냐? 1위의 플레임 같은 거라고? 1위의 플레임은 진짜 별거 없는데? 그거 너무 약한 거 아니야? 알아두면 좋은 포켓몬들. 최면 포켓몬, 슬리퍼, 3세대 준전설 라티아스. 얘네 무조건 암컷 고정이라고? 어? 아니 근데 애견력 존나 넘치네. 만화만 봐도. 이 녀석! 이 녀석! 아, 근데 존나 귀엽다. 뭐냐? 존나 귀여워. 야, 포켓몬스터는 같이 보기 안 데려와주냐? 아니 근데 뭐 전설인지 뭔지 알지도 못하겠다. 달코킨. 근데 이지 모드를 내가 깼어. 깨고 나서 노멀 모드를 다시 이제 도전하는 그런 이제 감성이 될까? 내가 끝나고 나면 막 다시 도전하고 싶어 할까? 궁금하네. 아, 이거 볼륨이 너무 커가지고 2회차 하기에는 좀 빡셀라나? 이지는 너무 쉬울려나? 야, 아무리 초보들도 그래도 방송에다가 훈수도 조금씩은 있는데 이지는 잘 안 하나? 최소 노멀? 아니 하드 깰만해? 아니 이지는 초딩도 한다고. 나 실제로 초딩 때 한 게임이긴 해. 난 좀 병 느끼고 접는다고? 아, 좀 무서운데 근데? 아니 근데 상성 이런 거 다 알아. 기술은 뭐 하이드로 펌프, 솔라빔 이런 게 좋은 거 아니야? <laughs> 포켓몬 다이아몬드 체질 스트리머들 이걸로 스쿼드 해볼 호종이 구함. <laughs> 야! 야, 너 뒤질래. 우리 다주한테 왜 그래? 뭐야. 야, 느낌이 좀 있다. 아니, 느낌이 좀 있자. 진짜 신기하다. 진짜 신기하네. 뭐지? 어떻게 이게 느낌이 있는 거지? 뭔가 설명할 수 없는 느낌이 좀 있네? <laughs> 디그다. <laughs> 야, 이 새끼야! 야, 이 새끼야. 돌리 형한테 왜 그래? 난 룩삼형 보면 요즘 그거밖에 생각 안 나. 에헤. 에헤. 아! 그거 있잖아. 지능 떨어지는 미모 영상이었나? 윈터 리액션. <laughs> NBA, 야, 뭐냐? 야, 왜 비슷해? 진짜 비슷한데? 아, 따연이었어? 아, 뭐야. 나는 앰비션 이거 비슷하다고 봤는데. 이것도 뭔가. <laughs> 에? 근데 약간 느낌이 살짝 있긴 하네. 템템버린 색깔. 이건 안 닮았는데? <laughs> 야. <laughs> 야, 파 들고 있는 거 말고는, 아, 근데 은근히 뭔가 느낌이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니, 파를 왜 들고 있는지 모르겠는데. 아니, 잠깐만. 느낌, 야, 진짜 나는 꼬부기 파일이 약간 요런 쪽 좋아해. 치코리타, 부케인, 요런 쪽까지. 아, 난 치코리타가 좋더라고. 그 2세대까지 나는 아는데, 나는 근본 애들이 좋은데. 포켓몬 짱은 이 녀석이 치코리타. 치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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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앙?
응? 나 마음에 안 들어서 그냥 가지고 놀기 프레임 씌우는 거잖아.
아니, 나 이렇게, 나 어떻게 할 거예요? 나 책임져요.
아니, 나 왜 가지고 놀다 버리는 사람들, 나, 오케이.
이유 있었던 거야.
오늘부터 플레임 한 사람만 바라볼게요. 오케이.
나를 만지는 이젠 이러는 내가 더 가여워. 이제 와서 널 지울 거야. 내 기억의 전부를 이제 다시 사랑 안에 말하는 너, 너와 같은 사람. 마스카나. 아, 가디안 이거 4D에서 배웠어. 아, 근데 모르는 애들이 너무 많은데? 밀로틱 이것도 4D에서 배웠어. 님피아 얘도 4D에서 배웠어. 다들 포켓몬 최저 타입별 최애가 어떻게 되나요? 타입별 최애. 아, 이런 거 적을 수 있구나. 존나 귀여워. 아, 갑자기 이거 보니까 페롤드 생각나네. 이 사람은 근데 좀 약간 세대가 좀 어린 세대다? 내가 다 아는 애들이다. 이거 얘는 그 칼리안가? 칼리안가? 가디언인가? 엘레이드인가? 망나뇽, 독신붕. 얘는 나인테일이 얼음이야? 얘는 팬텀. 아, 약간 이거 올리는 게 좀 그런 느낌이네. 그 시청자가 어떤 방송을 주로 봤는지 나오는 그런 컨텐츠 있었잖아요. 그거 뭐 이름이 뭐였더라? 아무튼 그런 거 올리는 느낌이네. 각자의 취향을.
근데 설마 우리 신공인 뉴비를 이 정도면은 하드는 아니겠지?
아니 근데 하드 빡세면 나 하다가 병 느끼면 어떡함? 하드 그 포대장 영상 보고 배우면 가능해요? 포대장 그 막히면 좀 포대장 영상. 아니 내가 솔직히 말해서 포대장 영상을 한번 봤는데 조금 나 바로 껐어요. 왜 껐냐면 좀 뭔가 아니 그냥 뭔가 이거 게임을 하는 건지도 모르겠는 게 사람들이랑 얘기하면서 그냥 화면 보지도 않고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그 이 속도도 막 2배속 3배속 해가지고 다다다다 약간 매크로 공장 돌리지 하는데 뭔가 내가 어릴 때 하던 그 포켓몬이 아닌 것 같은 거야. 나는 그 막 엄청 힘들게 하나하나 한 땀 한 땀 막 열심히 하고 이게 좋았나 저게 좋았나 해서 막 몸통 박치 이러고 있었는데 그 사람 보지도 않아. 그래서 뭔가 현타 와가지고 껐어요.
니 키우고 싶은 거 잡으면서 즐길 거면 이지하셈. 하드하면 정해진 거에서 노잼임.
아, 근데 그러니까 하드는 난이도가 어려워가지고 좀 좋은 놈으로 해야 되는 거 아니야? 근데 이지는 나의 그 감성이 들어갈 수 있는 거고, 그럼 이지가 너무 쉬우니까 그 중간에 이 중간이 노멀로 할까? 아, 이지도 좋은 놈으로 해야 된다. 야, 이지도 너무 하고 싶은 걸로 하면 나같이 뉴비가 힘 없는 사람은 막히냐 많이? 포대장 유튜브 보면 각 타입 사기 포켓몬 알려준다고? 근데 포켓몬은 감성이야. 그거는 사기 포켓몬만 지우가 왜 인기가 많겠어요? 뭐 피존2는 유기했지만 우승을 한 번도 못했을지언정 20년 동안 피카츄를 데리고 다녔잖아요. 피카츄라는 그 짐덩이를. 아, 그 새끼 우승할 때 1tier만 들고 갔다고? 지 친구들 다 버렸어? 개자식이네. 결국 우승 앞에 무릎 꿇었구나. 엔터. 야, 그래픽 진짜 추억 돋는다. 뭐냐 이 그래픽? 당신의 이름은? 제가 이제 또 학교 다닐 때 포켓몬스터 박사해가지고 이름이 제 별명 이포종이었어요. 야, 포켓몬 너무 잘해가지고 진짜 그냥 사하초등학교에서 유명했음. 아니 뭘 재미없어. 아, 너네 뭘 해도 재미없다고 하잖아. 솔직히 막 이름 짓게 해서 그냥 시청자들을 만족시킬 수가 없어. 그 누구도. 아, 마지막 기회 준다고? 포공박사? <laughs> 죄송 갈게요.
<laughs> 워모그 잭스. 아, 저거는 내가 기분이 나쁠 것 같아, 볼 때마다. 어머그 잭스는 포켓몬이랑 관련이 없잖아.
토경박사 고고.
포종이 제일 낫다고요? 이 포종이 제일 나았다고? 게임의 난이도 설정. 아, 저 이거 너무 고민되는데? 아, 내가 잡고 싶은 포켓몬으로 적당한 난이도로 할 수 있는 난이도가 어딜까? 노멀? 이지해도 어렵다고? 근데 하드는 이제 포박사들한테 추천하는 난이도 아니야? 나는 포 냉동인데? 나 냉동 포켓몬 고수인데? 실전 팟이라 어렵다고? 기존 포켓몬이랑 다르게? 그게 무슨 말이지? 하드하면 평생 컨텐츠 가능하다고? 진짜요? 상금이라도 걸어줘 뭔 하드야라고? 아니 그 정도야. 상금 없이는 못할 정도의 난이도야? 약간 미션 임파서블 같은 건가요? 아, 그러면 하드 했다가 진짜 정 힘들면 하드 런하고 다시 노멀 가도 되나? 네클릿은 insane으로 깼다고? 진짜예요? 하드는 포셈들도 전멸 몇 번 나고 노멀은 적당히 약 발라가면 추하게 하면 깬다. 너 하드하면 올림픽 대기방임? 올림픽 언제 하는데? 너 포디 하는 거 보니까 하드 못 깬다.
나 딜에서 소리 나는 거 아니라 그냥 레벨 차만 많이 나는 거라.
야, 이씨, 나 포디 존나 잘해. 깝치지 마. 내가 하드하면 정권이 바뀐다고?
야, 이
진짜 개소리.
잭스로 워모그 가는 사람은 노멀이 맞아.
아! 날 무시하지마. 다시는 날 무시하지마. 난 롤초체스 골드 출신이다. 관동지방. 잠깐만, 여기에 지금 이 약간 배경은 어디지? 관동지방에도 다른 지역의 포켓몬이 발견되고 있다. 오, 저는 포켓몬이 없어요. 바깥은 위험한 것 같으니 저희 연구소로 가는 게 좋겠어요. 오박사. 오늘의 포켓몬은 뭘까요? 조금이라도 기억나는 거 있으신가요? 이름은 기억나나요? 이포종이나 좋은 이름이네요. 근데 오박사가 왜 존댓말을 하지? 원래 오박사는 하대했는데 나한테.
세대 랭크마다 매번 마볼은 찍는데도 하드는 어렵던데.
야, 딱 말할게요. 하드 못 깬 사람들, 하드 힘들었던 사람들을 제 방에서 나가세요 지금. 나는 시청자들에게 즐거움을 주고 싶지 박탈감을 느끼게 해주고 싶진 않아. 괜히 기분 안 좋아질 테니까. 그렇다고 다 나가지 말고. <laughs> 어? 여행을 처음 나갈 때 원래 리아쿠, 치쿠리타, 리자몽 이런 거 중에 하나 주는 거 아닌가? 아, 나오아? 아, 저 뭔데 이게? 아, 연번이? 잠깐만, 나 모르는 애들이야 다. 얘네들 진화하면 뭐 되는데 내가 아는 애들 있냐? 아, 나 모르겠어. 아, 일단 그러면 일단 어떻게 생겼는지를 봐야겠어. 약간 야오하는 약간 섹시한 스타일이고 연번이는 큐티한 스타일이네. 개구마르? 이건 좀 뽀로로를 하지 이걸 잡을 바에는. 아, 최종 진화가 간지라고? 개구마르 최종 진화. 개굴 닌자 최종 진화니까 좀 멋있는데? 아, 이놈이 지우를 우승을 못하게 한다고. 어? 아니 잠깐만, 이거 너무 폭발적인데? 연번이는 뭐 없나?
아, 번치코? 번치코, 이거 포켓몬 디펜스에서 봤어. 이놈 존나 세던데? 아, 다른 놈이야? 아, 일단은 어차피 속성도 다 고놈이고, 일단 연번이는 소거법으로 거르고, 풀 아니면 불 중에서 물 중에서 고르겠습니다. 아, 이게 좀 내가 좋아하는 그 근본들이 없긴 하네. 아니, 이놈은 근데 다 좋은데, 지우를 우승하는 걸 방해한 그 무관 귀신이라며. 근데 이런 무관 귀신을 데리고 우승을 하는 게 낭만이 있는데, 쓰다 버린다고 그 정도야? 잠깐만, 하드 모드에서 무관 귀신 데려가면 <laughs> 이거 못 이겨요? 아니, 잠깐 포대장이 와야 된다고 무관 귀신 고르면? 포대장도 쓰다 버린다고. 아, 그러면 갑자기 도전하고 싶어지는데? 아, 잠깐 다시 한번 본다. 개굴 닌자, 마스카나. 아니, 마스카나는 야짤이 왜 이렇게 많아? 이 뭐 루리앱.com 여기 왜 다 야짤밖에 없냐? 아! <laughs> 미안하다, 무관 귀신! 나오하의 별명은 이놈 뭔데? 야, 이름 대충 지어봤자 나중에 진화하면 또 바뀌냐? 수아? 수아는 내 아내인데? 정실인데? 이 녀석은 아직 정실 아님. 그냥 후보 중 한 명일 뿐이야. 근데 아직 별로 친해지지 않아가지고 별명을 짓기에는 좀.
호종이 또 음흉하게 암컷으로 데려가네.
암컷이잖아. 에이, 모르겠다, 강소! 자, 평생을 함께할, 잠깐만, 근데 평생을 함께 해야 되는 첫 번째 정실이니까 좀 더 신중하게 골라야 될 수도 있. 아니, 암컷이라고 되어 있잖아요, 여기 지금. 그냥 이제 그저 그런, 앞으로도 많이 이제 나에게 올 암컷 중 한 명인데, 이름 대충 이제 암컷 1 정도로 짓고, 일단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이쪽으로 와주실래요? 처음으로 포켓몬을 받는 기념 상처역을 5개 받았습니다. 지금 상황이 걱정도 되지만 일단은 포켓몬 세계를 즐겨보자. 일단 상록시티로 그린을 만나러 가자. 어? 아! 탐리스? 너 속성이 뭐야? 너 속성이 뭔데? 노말. 자, 노말은 풀한테 아무 일도 없다. 그렇다면 나뭇잎? 근데 뭔가 이놈 별로 잡고 싶지 않게 생겼어. 야, 하드 쉬운데? 아니, 하드 존나 쉽구만. 근대갑은 아주, 다 떨어놓고 그냥 벌써 두 마리 컷했죠? 어! 이건 잡아야 돼! 잠깐만, 근데, 문제가 있어. 나 이거 풀인데 얘 잡으면 또 풀이잖아. 아, 이게 속성을 좀 다양하게 가지고 있는데, 포켓몬 디펜스를 해보니까. 아, 한 방에 죽으면 어떡하지? 나 풀로 때리면 살살 때리니까 일단은 이걸로 체력을 좀 깎아봐야겠다. 아, 벌레구나. 아무튼.
피 더 깎고 가방. 버터피! 아, 캐터피! 넌 내 거야! 오케이, 이거거든. 이 근본. 캐터피의 별명은 이놈이 그 최종 진화 버터플레제. 버터플레임으로 가자. 뭐야, 뜨자는 거야? 어? 잠깐만. 꼬렛? 꼬렛은 노멀이야. 그렇기 때문에 풀에 강하지. 어? 그러면 어떻게 하냐? 나는 노멀 스킬을 쓴다. 사실 노멀은 풀에 강하지 않아. 그렇기 때문에 풀을 쓴다. 남의 거는 못 잡지. 한번 바꿔서 스택 초기화 시켜. 어! 구구! 구구 잡고 싶어! 너 지금 스택 까여있어서 약하다고. 근데 이 버터플레이로 바꾸면 얘 바로 죽을 것 같은데? 안 될 것 같아. 죽을 것 같아.
본인 속성 스킬 쓰면 강화된 불 속성이니까 불 쓰면.
아니, 죽으면 살리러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알아서 살아. 아! 미안해, 버터플레임. 어, 효과가 왜 별로야? 비행한테 풀이 별로구나. 노멀 써야겠다. 아! 야, 씨발, 다시 또 넣어.